네, 이렇게 코로나19 확산세가 만만치 않지만 전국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등교가 시작됐습니다. 동시에 입학식도 진행됐는데요. 어려운 시기지만 신입생들의 마음은 변함이 없겠죠. 초등학교 입학식 풍경을 서주헌 기자가 담아왔습니다.
부모님 손을 꼭 잡고 처음 걸어보는 등굣길. 마스크에 가려 표정은 보이지 않지만 발걸음은 가볍고 한껏 들뜬 모습입니다.
하나, 둘, 셋, 점프!
학교에 들어가 보니 이미 운동장은 친구들로 가득합니다. 일찍 온 가족들은 기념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기기 바쁩니다. 코로나19가 극심한 시기에도 각 초등학교에서는 입학식이 열렸습니다. 모두가 마스크를 써야 하고 학부모들은 멀찌감치 떨어져 있어야 하지만 손주를 축하해주러 온 할머니, 할아버지와 손에 든 꽃다발, 학생들을 반기는 선생님들의 모습은 코로나 이전과 다르지 않습니다.
모든 교직원의 이름으로 우리 사랑스러운 어린이들과의 교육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
아이들은 교실에서도 의젓하게 자리를 지키며 선생님 설명에 귀를 기울입니다. 모든 게 신기하고 궁금하지만 무엇보다 앞으로 1년 같은 반 친구들과 함께할 시간들이 가장 기대됩니다.
앞으로 친구들이랑 학교 생활 잘할 거예요. 응?
오늘은 학부모들에게도 특별한 날입니다. 언제 이만큼 자랐나 대견하기도 하고 책가방을 맨 모습이 그저 흐뭇하기만 합니다.
네, 첫 아이라서 많이 기대도 많이 되고 한편으로는 걱정도 많이 되는데 잘 해낼 수 있으리라 <laughs> 네, 생각을 하면서 네, 입학식을 맞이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
신입생 입학으로 활기찬 3월의 초등학교. 마스크를 쓰고 첫인사를 하게 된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하루빨리 활짝 웃는 얼굴로 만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. BTV 뉴스 서주헌입니다.